백스윙을 할 때 이 왼쪽이 나오지 않고 제자리에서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회전이 돼서 백스윙을 가시면 우리 궤도는 이제 더 이상 튀어나오지 않고 올바른 궤도로 백스윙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현태프로입니다. 오늘 시간엔 이 여러분들이 흔히 백스윙 할 때 실수하는 골반 움직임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아마 영상 보고 계시면 어? 내가 저랬었는데 저런 실수가 저래서 나왔구나 라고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좀 쉽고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게 자, 여러분들의 골반 실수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레슨에 바로 들어가서 가장 많이 백스윙을 할 때 실수하시는 부분이 이제 우리가 골반 회전을 한다고 생각하셔서 백스윙을 하면 이 왼쪽 골반이 앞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백스윙을 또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회전은 했지만 왼쪽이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체중이 많이 앞쪽에 있죠. 이렇게 앞으로 쏠려 있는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하시면 이렇게 하면서 뭔가 주춤하면서 앞으로 쏟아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아마 뜨끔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회전은 했지만 다른 회전을 해야 되는 거죠, 느낌에. 그래서 이렇게 채를 딱 대시고요. 왼쪽이 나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왼쪽은 그 자리에 있고 오른쪽 골반이 뒤편으로 늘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절대 왼쪽이 나가면 손이 몸에서 멀어지면서 뭐 처지거나 이 상태에서는 뭐 배치기나 뭐 엎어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생기세요. 그래서 자, 채를 이렇게 대고 자, 왼쪽은 그대로 있고 오른쪽이 뒤쪽으로 이렇게 회전된다, 뒤쪽으로 늘어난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의 궤도가 손이 올바른 길로 이렇게 가실 수 있어요. 나오면 당연히 손도 멀어지니까요. 그래서 왼쪽은 두고 오른쪽이 뒤로 회전하면서 탑을 가시면 이게 올바른 회전이고요. 체중도 앞꿈치에 쏠려 있는 게 아니라 제 오른발 뒤꿈치 쪽에 잘 눌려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또 골반 회전을 하면은 우리가 정확한 다운스윙을 할 수 있는 거죠. 앞으로 나와서 백스윙을 하시면 앞에 쏠려 있기 때문에 뭐 생크가 나거나 혹은 이렇게 배치기 동작, 이런 보상 동작들이 생기죠. 어드레스를 하셔서 왼쪽이 나오지 않고 오른쪽이 이렇게 뒤쪽으로 회전하면서 백스윙을 하시면 여러분도 올바른 위치로 다운스윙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자, 요렇게 삐져나가는 게 아니라 왼쪽은 두고 오른쪽이 뒤쪽으로 쭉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윙 하시면 엎어치는 스윙, 배치기 동작 잘 안 고쳐졌잖아요. 얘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하려고 해도 잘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항상 시작하실 때 나가지 않고 얘는 두고 오른쪽이 뒤쪽으로 이렇게 백스윙 하시면 top까지 잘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어, 잘 놓치고 계셨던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집에서부터 왼쪽 골반이 나가는 게 아니라 왼쪽은 그대로 있고 오른쪽이 뒤로 회전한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스윙 궤도, 손의 궤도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레슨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